혹시 여러분도 술 마신 다음 날 깨질 듯한 두통 때문에 머리를 감싸쥐며 약 서랍에서 타이레놀부터 꺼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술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상황일 겁니다. 가장 흔하게 구하고 안전하다고 알려진 약이니까 별일 없겠지 하고 삼키기 쉽지만 사실 이 행동은 간 건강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도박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험은 단순히 운이 나쁜 소수에게만 해당하는 일일까요? 아니면 술을 마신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치명적일 수 있는 일일까요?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술과 타이레놀의 치명적인 상관관계에 대해 논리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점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술 뒤에 먹는 타이레놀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치명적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간이 알코올과 아세트아미노펜을 처리하는 메커니즘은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평소 술을 얼마나 자주 마시는지에 따라 그 치명타의 강도가 달라질 뿐입니다. 체질적으로 술이 약한 사람이나 가끔 마시는 사람에게도 위험하지만 특히 매일 술을 즐기는 애주가들에게는 이 약 한 알이 간 부전이라는 극단적인 상황을 초래하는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화학적 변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타이레놀의 주성분인 아세트아미노펜은 입을 통해 들어와 장에서 흡수된 뒤 간으로 향합니다. 간은 이 성분을 우리 몸에 무해한 물질로 바꾸기 위해 두 가지 경로를 사용합니다. 하나는 아주 평화롭고 안전한 경로입니다. 약 성분의 대부분은 이 경로를 통해 처리되어 소변으로 배출되죠. 하지만 문제는 두 번째 경로입니다. 아주 적은 양의 약 성분이 씨와이피일이라는 이름의 효소를 만나게 되면 나프키라는 맹독성 물질로 변하게 됩니다. 이 나프키라는 물질은 우리 간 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해서 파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녀석이죠. 다행히 건강한 간에는 이 독성을 중화해줄 글루타치온이라는 천연 방패가 존재합니다. 평소에는 이 방패가 나프키를 꽉 붙잡아서 독성을 없애주기 때문에 우리가 타이레놀을 먹어도 간이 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술이 들어오는 순간 이 방패 시스템에 심각한 오류가 발생합니다. 술의 주성분인 알코올 역시 간에서 분해되는데 이때 간은 알코올을 해독하기 위해 아까 말씀드린 글루타치온이라는 방패를 대량으로 사용합니다. 술을 마시는 내내 우리 몸은 알코올을 치우느라 방패를 다 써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타이레놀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독성 물질인 나프키는 평소보다 훨씬 많이 생성되는데 이를 막아줄 방패는 이미 바닥난 상태입니다. 결국 아무런 방어막도 없는 간세포는 나프키의 공격을 고스란히 받게 되고 이는 곧 간세포의 파괴와 괴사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술을 자주 마시는 분들의 간 상태입니다. 우리 몸은 반복적으로 들어오는 알코올에 대응하기 위해 씨와이피일 효소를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만들어냅니다. 술을 빨리 분해하기 위한 몸의 적응 방식이죠. 그런데 이 효소가 많아지면 타이레놀 성분을 만났을 때 독성 물질인 나프키를 훨씬 더 빠르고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즉 술을 자주 마시는 사람은 독성 물질 생성 속도는 광속으로 빨라지고 방패는 이미 다 써버린 최악의 조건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한두 번 그랬다고 해서 바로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간은 세포가 절반 이상 파괴되어도 별다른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이미 간 수치가 치솟고 세포가 죽어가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술을 마신 뒤 약을 먹고 유독 피로감이 심거나 소변색이 진해졌다면 이미 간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술을 마신 지 얼마나 지났을 때 약을 먹는 것이 그나마 안전할까요? 그리고 타이레놀이 아닌 다른 진통제들은 과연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내용에서 그 구체적인 타이밍과 성분별 차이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술을 마시고 나서 몇 시간이 지났느냐 혹은 내가 정신이 맑아졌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이 알코올을 완전히 분해하고 간 세포가 다시 정상적인 대사 활동을 준비하기까지는 생각보다 훨씬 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전문가들은 술을 마신 뒤 최소한 이십사 시간은 지나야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을 복용해도 안전하다고 조언합니다. 술 기운이 가셨다고 해서 간이 이미 다 써버린 글루타치온 방패를 금방 다시 채워넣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타이레놀이 간에 그렇게 치명적이라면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다른 진통제들은 어떨까요? 아스피린이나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 같은 소염 진통제들 말입니다. 이들은 아세트아미노펜과는 대사 경로가 달라서 간에 미치는 직접적인 독성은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술 마신 다음 날 두통이 오면 이런 약들을 대안으로 선택하시곤 하죠. 하지만 이것은 호랑이를 피하려다 사자를 만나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소염진통제 계열의 약물들은 우리 몸에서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위 점막을 보호하는 성분까지 함께 억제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문제는 알코올 역시 위벽을 자극하고 손상시키는 주범이라는 점입니다. 술로 인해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진 위벽에 소염진통제까지 들어가면 위염이나 위궤양 심하면 위점막에 구멍이 뚫리는 위출혈까지 발생할 위험이 평소보다 수십 배나 높아집니다. 간을 지키려다 위를 포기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따로 있습니다. 숙취로 인한 두통이 왜 발생하는지를 알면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약을 먹지 않아도 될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신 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독성 물질 때문이고, 두 번째는 알코올의 이뇨작용으로 인한 뇌의 탈수 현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알코올이 혈관을 확장하면서 뇌혈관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숙취 두통의 본질은 약 부족이 아니라 수분과 당분, 그리고 전해질의 부족입니다. 우리 뇌는 수분이 조금만 부족해도 통증 신호를 보냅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물을 충분히 마시고 꿀물이나 식혜처럼 당분이 포함된 음료를 마시는 것이 훨씬 과학적이고 안전한 해결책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분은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급격히 떨어지는 혈당을 보충해주고 물은 뇌의 탈수를 막아 두통을 근본적으로 완화해줍니다.
우리가 미식의 즐거움을 누리면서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 몸의 신호를 정확히 읽어야 합니다. 머리가 아픈 것은 약을 넣어달라는 신호가 아니라 간이 지금 너무 힘드니 수분을 보충하고 휴식을 취해달라는 간절한 요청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화학적인 약물로 통증만 억제하려다 보면 우리 몸의 방어 체계는 서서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편의점에서 사 먹는 숙취 해소제들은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만약 실수로 술과 약을 함께 먹었다면 당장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 충분할지 아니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하는 상황인지 그 판단 기준에 대해 이어지는 내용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숙취 해소제는 간의 해독을 돕는 보조적인 역할일 뿐 이미 생성된 맹독성 물질인 나프키를 직접적으로 제거하거나 타이레놀과의 악연을 끊어주지는 못합니다. 헛개나무 추출물이나 아스파라긴산 같은 성분들이 알코올 분해 속도를 아주 조금 높여줄 수는 있겠지만 약 성분이 독으로 변하는 그 정교한 화학 공정 자체를 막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그럼 만약 이미 술을 마신 상태에서 깜빡하고 타이레놀을 먹어버렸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한 알 정도의 소량이라면 대부분의 건강한 성인은 몸 안의 글루타치온이 어떻게든 버텨내며 치명적인 손상까지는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강한 성인의 기준은 평소 간 질환이 없고 술을 매일 마시지 않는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만약 본인이 평소 술을 즐기는 편이거나 이미 간 기능이 저하된 상태라면 단 한 알의 복용으로도 간 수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역설적이게도 추가적인 어떤 약물도 더 이상 먹지 않는 것입니다. 속이 메스껍다고 해서 소화제를 먹거나 머리가 계속 아프다고 다른 진통제를 섞어 먹는 행위는 불이 난 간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우선은 미지근한 물을 충분히 섭취해서 몸속의 독소 농도를 희석하고 소변으로 빨리 배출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최선입니다. 만약 복용 후 몇 시간이 지났는데도 구역질이 심하게 나거나 오른쪽 윗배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는 간이 심각하게 손상되었다는 긴급 신호이므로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 중 하나가 간 손상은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와야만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점입니다. 하지만 황달은 간이 거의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망가졌을 때 나타나는 마지막 경고등에 가깝습니다. 그전에는 단순히 몸이 무겁거나 잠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등의 아주 일상적인 증상으로 찾아옵니다. 술 마신 뒤 먹은 약 한 알이 당장 내일의 나를 쓰러뜨리지는 않더라도 내 몸의 가장 소중한 필터인 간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결국 가장 똑똑하고 안전한 방법은 술과 약 사이에 확실한 선을 긋는 것입니다. 만약 술을 마실 예정이라면 그날 하루는 어떤 진통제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약을 복용 중이라면 아주 소량의 반주조차도 피하는 것이 미식의 기본이자 내 몸에 대한 예의입니다. 맛있는 음식과 좋은 술을 오래도록 즐기기 위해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근본적인 수칙은 바로 내 몸의 해독 능력을 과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술 마신 뒤 타이레놀이 위험한 이유는 알코올로 인해 활성화된 효소가 약 성분을 맹독성 물질인 나프키로 바꾸기 때문입니다. 이를 막아줄 몸속의 방패 글루타치온은 이미 술을 깨느라 바닥난 상태이고 결국 간세포는 무방비 상태로 파괴됩니다. 대체제로 선택하는 소염진통제 역시 위벽을 헐게 하여 위출혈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정답이 아닙니다. 숙취 두통의 유일하고 안전한 정답은 충분한 물과 당분, 그리고 휴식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음주 생활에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면서도 삶에 꼭 필요한 맛의 근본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